여러분과 함께 이탈리아 북부 베네토로 여행을 떠나 지금까지 베네치아에서 베로나까지 여행해왔습니다. 프로세코 산지도 들렀었고 아마로네 산지도 들렀고 그곳의 와인들도 살펴봤었죠. 이렇게 흥미로웠던 아마로네 와인 산지 발폴리첼라를 뒤로하고 이제 우리는 이탈리아 음식의 메카, 음식이 풍부한 지역 에밀리아 로마냐로 떠납니다. 아, 이 먹거리들이 여기서 온 거야 하고 깜짝 놀랄 만한 음식들과 와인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기대되시죠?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10min Wine Academy의 winespecialist 제이미입니다. 저의 와인 클래스에 오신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저의 와인 클래스 6번째 에피소드 주제는 이탈리아 와인 & 치즈 로드, 베네토에서 토스카나로 Part 3 에밀리아 로마냐입니다. 이 에밀리아 로마냐 지역은 이탈리아 북부에서 중부 토스카나로 이어지는 부분에 있고 포라는 강을 따라 형성된 평야지대가 많아 음식 문화가 다양하게 발달된 곳인데요. 에밀리아 로마냐에서 탄생된 음식들 중 우리가 살펴볼 첫 번째는 바로 파마산 치즈의 원조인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입니다. 에밀리아 로마냐 지역에서 생겨난 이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는 엄격한 품질 관리가 이루어지며 법적으로 산지 인증이 된 치즈이기 때문에 이 지역이 아닌 다른 곳에서 생산될 경우에는 이 이름을 붙이지 못하고 그냥 파마산 치즈라고만 불러야 합니다. 다음 사진들은 한 2년쯤 전 이탈리아 여행할 때 들렸던 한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 농장에서 찍은 사진들인데요. 저는 유럽 여행할 때 그들의 유적지를 둘러보는 것도 좋지만 그들의 치즈나 와인 산지를 둘러보는 것이 가장 기대되고 좋습니다. 우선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는 소의 우유로 만들고요. 요렇게 치즈천에 싸두어서 어느 정도 모양이 잡혀진 후엔 치즈 모양을 완성시켜주는 틀에 몇 시간 담아두는데요. 이 틀에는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문구가 구멍으로 뚫려 있어서 치즈에 새겨지게 되고 각 치즈들의 고유 번호와 생산 연도를 포함한 치즈 정보도 같이 새겨지게 됩니다. 며칠 동안 틀 안에 보관된 후 옮겨진 치즈들은 소금물 용액에 몇 주간 담겨져 있게 되고 이제 치즈 숙성실로 옮겨집니다. 이렇게 한참의 공정 끝에 만들어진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는 최소 12개월에서 36개월 혹은 40개월 이상까지 숙성 과정을 거치게 되고 그때마다 치즈협회의 검사와 인증이 있게 되며 숙성 기간이 오래될수록 향이 더 깊어지고 복합적이 되는데요.
12개월에서 18개월 정도 숙성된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는 향이 섬세하고 요거트와 과일 향이 나며 스파클링 와인이나 라이트한 화이트 와인 혹은 샐러드 등과 함께 또는 식전에 먹기에 좋습니다. 24개월 정도 숙성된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에선 알갱이들이 부서져 떨어질 수 있는 거친 낫알 조직들이 생겨나고 과일향에 더불어 견과류와 육수향이 더해지는 복합적인 향이 생겨나기 시작해서 medium body의 와인들과도 잘 맞고 어느 이탈리안 음식에나 향을 더해주기 위해 사용됩니다. 30개월 이상의 숙성기간이 지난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는 낫알 조직이 더 잘 발달하게 돼서 이 치즈 특유의 부서짐이 가장 좋은 상태에 이르게 되고 입에서 사각사각하는 질감이 아주 기분 좋은 정도로 숙성됩니다. 어린 치즈에서 나던 과일향을 벗어나 이 숙성 단계부터는 견과류, 육수 등의 향에 더해 향신료 향이 부드럽게 피어나게 돼서 오븐에 구워 나오는 음식이나 파스타 등의 이탈리안 요리에 넣어도 좋고 과일 또는 꿀이나 발사믹 vinegar를 얹거나 치즈 자체로만 먹기에도 아주 훌륭한 숙성 상태의 치즈입니다. 이보다 더 숙성되어 40개월 이상 숙성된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는 생산량은 적지만 각종 향신료 향이 풍부하게 기분 좋게 나는 상태에 이른 아주 특별한 맛입니다. 이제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에 곁들여 먹어도 좋고 음식에 넣기도 하는 중요한 이탈리안 소스도 소개할까 하는데요. 에밀리아 로마냐에서 탄생한 또 하나의 아주 중요한 식재료는 바로 balsamic vinegar입니다. Balsamic vinegar 또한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와 마찬가지로 산지 인증이 되어 두 곳의 산지에서 생산되는데요. 일단 병 모양도 보시는 것처럼 정해져 있고요. 하나는 모데나 지역에서 또 하나는 레지오 에밀리아 지역에서 생산되고 tradizionale라는 의미는 설탕이나 다른 화학 제품을 넣지 않고 전통 방식으로 끓여 만들었다는 뜻으로 이렇게 산지 이름과 함께 라벨에 표기가 됩니다. 이 지역에서 생산되지만 이 용어가 써있지 않은 balsamic vinegar는 와인 vinegar와 색소, 캐러멜 등의 인공적인 성분을 넣어 보다 저렴하게 다량 생산되는 balsamic vinegar입니다. 전통 방식 balsamic vinegar의 생산 과정을 아주 간단히 말해보면 포도를 끓여서 원하는 당분 상태가 될 때까지 졸인 후 밤나무나 뽕나무 등등의 각기 다른 종류의 나무 저장통 배럴에 옮겨 오랜 시간 발효 저장해서 만드는 방식으로 전통 방식 balsamic vinegar의 저장 기간은 12년 이상 혹은 25년 이상 숙성으로 출시되어야 하는 규제가 있는데 전에 이 지역을 여행할 때 둘러보니 오히려 실제로는 많은 생산자들이 이보다 더 오래 저장하고 보관하는 경우가 많고, 역사가 깊은 생산자인 경우 100년 이상 된 발사믹 vinegar를 특별히 저장하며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또 생산자마다 고유한 모양의 나무 저장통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배럴이 작을수록 또 오래 저장될수록 더 산화되고 수분이 증발되어 아주 찐득한 시럽 상태의 balsamic vinegar가 되는데, balsamic vinegar의 진한 색감을 보면 왠지 사용되는 메인 포도 품종이 람브루스코 같은 붉은 포도 품종일 것 같지만 의외로 흰 포도 품종도 많이 사용되는데요. 그 중에서 트레비아노 포도는 이탈리아 전역에서 와인으로 생산되기도 하고 프랑스 코냑 지역에서 코냑 생산에 사용되는 포도 품종 위니블롱과 같은 품종이기도 합니다. Balsamic vinegar는 보통 과일이나 아이스크림 위에 뿌리거나 샐러드 드레싱으로 혹은 새우 요리 등에 첨가해서 즐겨도 좋고, aging이 오래될수록 맛이 응축되어 당도와 산도가 높아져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에 얹거나 리조또에 혹은 고기 요리에 사용되기도 하고, 25년 이상 숙성된 balsamic vinegar는 향과 맛이 훌륭해서 다른 것과 섞지 않고 꿀 한 스푼 먹듯이 그냥 먹어도 좋고, 좀 더 강한 향을 가진 치즈나 젤라또와 함께해도 좋습니다. 스페인 하몽햄 많이 좋아하시죠? 이탈리아에서도 그런 cured ham이 많이 생산되는데요. 에밀리아 로마냐 지역에서 11세기부터 고기를 저장하기 위해 만들기 시작한 햄이 바로 파르마햄, 프로슈토입니다. 프로슈토는 12개월 이상의 건조 및 숙성 공정이 끝나 프로슈토가 다 완성이 되면 산지를 인증하는 도장이 찍혀져 출시되고, 짭짤하면서도 고소한 견과류 향이 나는 맛있는 햄이어서 프로슈토 자체로 와인과 함께 먹어도 좋고, 치아바타 같은 이탈리안 빵이나 담백한 크래커 위에 그대로 얹어 먹어도 맛있고, 파스타나 고기 요리 같은 음식에 같이 넣어 만들어도 좋으며 말아서 만드는 다양한 룰라드 요리에도 이용됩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음식들은 지역에서 축제기간도 있고 또 각각 박물관들도 있는데 작지만 훌륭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에밀리아 로마냐 지역의 음식 이야기는 끝도 없는데요. 이제는 와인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 지역에서는 레드도 화이트 와인도 다 생산되지만 레드 와인의 생산량이 더 많고요. 이 지역을 대표하는 레드 품종은 람브루스코입니다. 람브루스코는 이탈리안 토종 품종으로 흔치 않게 red sparkling 와인 형태로 주로 생산되는 특별함이 있는 와인입니다.
체리, 크랜베리, 수박, 오렌지향, 꽃향이 담긴 이 레드 스파클링 와인 람브루스코는 달지 않은 드라이한 와인으로 드셔보시길 추천하고요. 이 지역 음식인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나 프로슈토와 함께하면 좋습니다. 오늘은 푸드의 메카라고 불리는 에밀리아 로마냐 지역을 한참 동안 여행했어요. 각종 빵이나 커피도 워낙 맛있는 곳이지만 오늘 같이 살펴본 에밀리아 로마냐 음식들 중에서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와 파마산 치즈의 차이점, 또 하몽과 프로슈토의 차이점, 전통적인 방식으로 생산된 발사믹 비니거의 특별함, 에밀리아 로마냐 지역 대표 레드 와인인 람브루스코 스파클링 와인 등을 기억하시고 드실 때마다 떠올려 보신다면 음식과 와인을 대하는 또 하나의 즐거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은 이제 이번 여행의 마지막 지역인 태양이 가득한 토스카나로 출발합니다. 이곳에서 기다리고 있을 특별하고 중요한 와인들 기대해 주세요. 곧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